정부 당국의 오픈프라이스 제도 철회로 오를 조짐을 보였던 과자와 빙과, 아이스크림 등 4개 품목의 가격이 지난해 가격으로 묶이게 됐습니다. 보도에 육덕수 기자입니다.
이른바 오픈프라이스 제도가 철회된 과자와 빙과류 등 4개 품목에 대해 식품업계가 이들 제품의 가격을 지난해 수준으로 동결해달라는 정부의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롯데제과는 최근 과자와 빙과, 아이스크림에 대해 지난해 6월과 같은 수준의 권장 가격을 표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식경제부는 지난해 7월 과자, 빙과, 라면, 아이스크림 4개 품목에 대해 가격을 적지 않은 대신 최종 판매자가 판매가를 자율적으로 표시하는 오픈프라이스 제도를 실행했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오르고 판매점별로 편차가 생기는 부작용이 일면서 물가 상승의 부담을 더 준다는 비판이 있어 이들 품목을 최근에 다시 제외했습니다. 당국은 식품업계에 지난해 6월 오픈프라이스 제도 적용 이전 가격을 사실상 환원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동안 업계는 원가 인상 등을 이야기하며 난색을 표명해 왔습니다. 그러나 롯데제과에 이어 오리온도 과자와 껌, 사탕류의 권장 가격을 지난해 6월과 같게 책정하기로 결정하면서 가격 동결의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표시가를 100원가량 올릴 계획이었던 농심도 동결이라는 업계 움직임에 재검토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CBS 뉴스 육덕수입니다.